할머니, 할아버지 잘 갈게요.
잠깐, 잠깐. 다시 다시 시작.
할머니, 할아버지 잘 갈게요.
너는?
할머니, <laughs> 할아버지 사랑해요. 하지 마, 좋아요.
뭐 했는데?
적당히 안 했어.
적당히 안 했어? 뭐를 적당히 안 해?
좋아 말아.
응, 아니 잘했어. 사랑해.
근데 웃기게 하지 마.
아, 진지하게 하라고? 어.
좋아 다시.
있는 동안 고마웠어요 해.
좋아 먼저. <laughs> 장난치지 말고. 아파.
그래, 싸우지 마. <laughs> 주아 잘했어. 응, 주아 잘했어.
아닌데.
잘했어, 주아.
아니. 아야.
하지 마, 주아는. 사랑해요 하고 끊어. 빨리. 사랑해요. 기분이 안 좋아졌어? 어, 뭐 잘했는데, 그지?
아닌데.